오늘 교육부와 AI 디지털 교과서 추진을 위한 당정협의회를 갖게 됐습니다. 당정협의 준비를 위해 애써주신 이주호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님과 교육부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교육 관련 사안은 어느 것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게 없지만 오늘 당정협의 의제는 다른 어떤 의제보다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인류는 세계사적으로 문명사적으로 대전환기에 서 있습니다. 우리에게 놀라움으로 다가온 챗지피티 사례에서 보듯이 AI 기술 혁명과 발전은 정치, 사회, 산업, 국방 등 모든 분야의 변화와 혁신, 대전환을 요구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특히 교육은 대전환의 소용돌이 한가운데 서 있다고 생각합니다. 디지털 대전환으로 요약되는 과학기술의 혁명과 발전은 학교 교과 과정과 내용, 학습 방법과 평가 방식, 교사의 역할에 이르기까지 전면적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학생 한 명 한 명의 창의와 재능을 찾아주는 것이 중요하고 어떻게 대답할 것인가 보다 어떻게 질문할 것인가가 더 평가받고 민간 첨단 디지털 기술과 공교육의 협업이 불가피한 시대입니다. 기존의 표준화된 교과서, 강제적 평등을 고집하는 획일화된 교육, 하나의 정답만을 요구하는 입시 교육, 이념적 편향에 찌든 가치와 세계관으로는 대전환의 시대에 제대로 맞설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논의하는 AI 디지털 교과서 추진 방안은 디지털 교육 대전환의 출발점이자 AI 시대 교육 체제로의 진입을 의미합니다. AI 디지털 교과서 도입을 통해 하이테크, 하이터치 맞춤형 공교육 체제로의 전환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진다면 그 변화의 파장이 학생 개개인과 학교를 넘어 우리 사회 어디로 어떻게 전개될지 지금 당장 예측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는 기술 혁명과 발전에 맞추어 미래 교육으로 진입해야 하고 더 많은 준비를 선제적으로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학생도 교사도 교실도 교육 당국도 대전환이 불가피한 이 시점에서 오늘 당정협의가 대한민국 미래 준비와 교육개혁의 한 축으로서 의미 있는 자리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
방금 이제 이태규 간사님께서 잘 어, 이야기해 주시고 또 우리 교육부의 그 AI 디지털 교과서 정책에 대해서 어, 큰 의미를 잘 그 말씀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어, 사실 그 교육부가 이 디지털 AI 디지털 교과서를 위해서 그 디지털 교육국을 설치하고 어, 상당히 그 열심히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 이태규 간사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어, 지금 세계는 이제 어, 사 차 산업혁명, 또 디지털 대전환, 어, 챗지피티 등장 등으로 어, 큰 디지털 충격에 지금 이제 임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나라들이 이런 큰 이제, 어, 디지털 충격을 대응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고심하고 있습니다만, 저는 그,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해답이, 어, 학교 교실에 있다고 봅니다. 아이들의 역량을, 어, 디지털 그 대전환에 맞추어서, 어, 잘 그 길러내지 못하면, 어, 잘 길러나, 길러낸 나라는, 어, 그 계속 발전할 수 있지만 길러내지 못한 나라는 굉장히 그 빠르게 쇠락할 수 있는 그런 지금 대격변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세계 많은 정책 전문가들이 어, 이 디지털 충격에 대응한, 어, 교실의 변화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고요. 어, 그런 차원에서 우리 교육부가, 어, 그동안 준비했던 그 AI 디지털 교과서 정책을, 어, 이제 그, 어, 당정 협의를 통해서 그 먼저 의논 드릴 수 있게 된 것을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그 아무도 또 어떤 나라도 가보지 않은 사실, 어, 새로운 길을 가는 겁니다. 어, 그렇지만, 어, 대한민국은, 어, 어느 나라보다도 어, 교육의 힘을 믿고 있는 나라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모든 국민들이 교육의 힘을 믿고 있습니다. 또 어느 나라보다도 우수한 교사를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또 오늘 이 지금 당정협의회에서 보듯이, 어, 정치권에서도, 어, 이 교육 정책에 대한 큰 우선 순위를 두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어, AI 디지털 교과서 정책이, 어, 어느 나라보다도 빠르게 성공할 수 있, 있다 이렇게 저는 믿고 있습니다. AI 디지털 교과서가 도입이 되면, 어, 대한민국의 교실은 크게 변화할 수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는, 어, 소위 그, 어, 이십일 세기 아이들을 십구 세기 교육 모델로, 어, 가르친다는, 어, 비판에 자유로울 수가 없었는데요. 어, 만약에 디지, AI 디지털 교과서가 도입이 되면, 어, 정말 이십일 세기 기술로 이십일 세기 가장 앞선 교육 모델로 우리 대한민국의 아이들이 교실에서 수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어, 물론 뭐 지나치게 앞서가는 것은 금물입니다만, 어, 저희가 큰 비전을 가지고, 어, 그 준비해 놓은 그 AI 디지털 교과서 정책에 대해서 오늘, 어, 당 국민의힘 의원님들과 의논하게 된 것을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어, 이게 정말 좋은 출발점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두 번째 현안은 그 이 학교 폭력에 관한 사안입니다. 그 해맑음 센터 그 현안 관련 향후 추진 방, 방안입니다. 어, 최근 그 전국 단위 학교 폭력 피해 학생 지원 기관인 해맑음 센터가 시설 안전, 안전 문제로 시설 사용이 제한되었습니다. 그동안 시도 교육감을 중심으로 학교 피해 학생을 지원해 왔으나 국가가 보다 책임성을 가지고 피해 학생에 대한 지원을 어, 강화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육부는 지난 사월 십이일에 발표한 학교폭력 근절 종합대책을 통해서 가해 학생에 대한 엄정 대응과 함께 피해 학생 중심의 보호체계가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국가 차원에서 학생 치유 회복을 위한 보호시설 운영, 연구 및 교육 등을 수행하는 국가 수준 전문기관 설치 방안을 마련해서 오늘 당과 상의하게 되었습니다. 아울러 해맑음센터 학생들이 머무를 수 있는 임시장소가 마련되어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논의할 안건에 대해 의원님들의 소중한 의견과 제언을 부탁드리며 AI 디지털 교과서 추진 등을 위해 관련 법 개정이 필요한 만큼 후속 입법 과정에서도 많은 관심과 적극적인 지원을 요청드립니다. 앞으로도 교육부는 교육개혁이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당과 긴밀하게 협의하며 정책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귀한 시간을 내주신 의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